네, 반갑습니다. 지금 자월이죠, 자월. 자월인데, 이런 게 있죠. 해자축 수국이 있죠. 해자축 수국. 이걸 이제 방합이라고 하는데, 방합이다. 지지, 방합. 방합이라고 하죠. 해자축 방합이 있는데, 이러면 이제 합이 돼서, 이렇게 합이 돼서 이제 수가 된다. 수가 된다 이런 얘기죠. 이 해자축 수국이 되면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 당연히 어떤 일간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만, 가장 큰 변화 어떤 특징은 해자축 수국이 되면 축중의 기토를 천간으로, 네, 천간에 이렇게 올려보면, 축중의 기토를 올려보면 이 자에 절이 됩니다. 절. 12운성으로 자에 절이 됩니다. 기토는 자에 절이 되기 때문에 12운성으로 기토는, 축중 기토는 자수의 절지가 되는 거죠. 그럼 기토 입장에서 보면 해자축 수국이라는 건 해자축 방합, 수국을 이루죠. 해자축으로 삼합을 이뤄서 다물이 된다는 건 축중 기토 입장에선 절지합이 됩니다. 절지 방합이 되겠죠. 방합, 절지 방합, 절지 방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가장 타격을 받는 게 이 기토가 가장 큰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갑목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해월의 갑목이 있을 수 있죠. 또 뭐 이렇게 갑자라고 치면 해자가 있죠. 그러면 축대운이 오면 해자축 삼합이 이루어집니다. 이럴 때 축대운이 와서 해자축 삼합이 이루어질 때, 이럴 때 다시 축년이나 해년, 자년이 오면 이럴 때 이 기토가 여기서 갑목 입장에서 정재죠, 정재. 정재가 되니까 부친이 되겠고, 당연히 돈도 되죠. 돈도 되고, 갑자 여자 같으면 시모가 될 것이고, 또 당연히 부친도 되고, 갑자가 남자 같으면 부인도 되겠죠. 부인.
네, 결혼해서 나이가 많고 또 부친이 안 계시고 이러면 이제 축중 기토랑 갑기합을 하니까 갑자 남자 같으면 당연히 부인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 축중의 기토가 왕한 물에 쓸려 내려가죠. 떠내려갑니다. 물론 축중의 신금도 떠내려갑니다. 축중의 신금도 당연히 떠내려가죠. 떠내려가는데 그래서 가장 피해를 입는 건 축중의 기토다. 왜냐하면 이 자수의 기토는 12운성으로 절지죠. 절지. 절지라는 건 기운이 끊어졌다. 기운이 끊어졌다는 얘기죠. 절단났다 이런 얘기죠. 절지, 절개지 그러죠. 잘렸다. 기운이 끊어졌다. 절단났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해자축 방합 수국에 있어서 가장 타격을 받는 건 이 기토다라는 얘기죠. 축중 기토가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축중 기토가. 그렇게 되면 이 일간에 따라서 축토가 이 왕한 물에 해자축 수국에 축중 기토가 쓸려 내려가는, 떠내려가는, 홍수가 나서 떠내려가는 이런 형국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만약에 기토일간이 기축일간이 이렇게 있을 수 있죠. 기축일간이 이렇게 있고 해가 이렇게 있는데 해월 기토일 수도 있죠. 이렇게 있는데 뭐 당연히 이렇게 자일 수도 있죠. 해자축 수국이면 이럴 때 역시 대운에서 자대운, 해대운, 축대운이 오면 축대운, 그리고 다시 자년, 해년, 축년이 오면 이 기토가 다 물에 떠내려가죠. 쓸려 내려가게 되는 거죠. 기토는 자의 절이기 때문에 12운성이죠. 12운성으로 절지죠. 절지기 때문에 절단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본인의 건강에 문제가 있겠죠. 또 축중 기토 형제에게도 문제가 되겠죠. 당연히 축중의 신금이 이렇게 있죠. 축중의 신금도 다 떠내려갑니다. 왕수에 떠내려가지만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건 바로 이 축중 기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정화, 정축이 있을 수 있죠. 정축. 정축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정축일간이 이렇게 있죠. 정축일간이 있는데 여기도 뭐 해가 이렇게 있다고 치고, 뭐 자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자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 해자축이 되죠. 해자축이 되면 정화 입장에서 축중기토 가장 큰 타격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식신이 되죠. 정화 입장에서 축토는 식신이 돼요. 식신. 그러면 이분 여자 같으면 자식에게 문제가 생기겠죠. 또 정화 입장에서 이 남자라면 정축일주가 남자라면 식신이라는 거는 장모죠. 장모. 장모나 조모가 되고, 또 식신은 나의 의식주가 되고, 또 이게 일지이기 때문에 이 공간은 내 공간이죠. 내 공간이고 배우자 공간입니다. 그 정축이면 이 식신이라는 건 수명성이 되죠. 수명성. 일지의 식신과 재성은 수명성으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역시 이 해자축 대운에 또 해자축 대운이 하나 왔는데 그 중에 해년, 자년, 축년이 오면 이분의 건강이 위험한 거죠. 조모, 남녀 조모고, 남자 같으면 장모가 또 위험하죠. 여자 같으면 정축 백호인데 식상이니까 자식이 위험하죠. 자식의 건강이 염려스럽고, 본인 역시 본인의 건강도 염려스럽다 이런 얘기죠. 기토를 천간에, 축중 기토를 천간에 올리면 자의 절지가 되는데, 12운성 절지하는데 해자축 수국에 방합을 이루면 기토의 입장에선 절지합이 된다 이런 얘기죠. 절지합이 되기 때문에 축중 기토가 이 왕한 물에 떠내려가는 형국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이런 형국이 됩니다. 신축이 뭐 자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대운에서 해대운을 만났다. 해대운을 만나고 또 연운에서 해자축년을 만나면, 이렇게 되면 해자축 삼합이 방합 수국합이 이루어지죠. 이럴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기토를 천간에 띄워보면 절이 되니까 절지가 되죠. 절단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가장 타격을 받는 건 기토다. 축중의 신금도 역시, 축중의 신금도 당연히 떠내려갑니다. 떠내려가고 타격을 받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편인이니까 축중 기토가 편인의 역할이죠. 신금 입장에서. 이렇게 되면 문서가 떠내려간다. 문서가 왕한물에 다 떠내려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정말 그 문서, 어떤 서류, 계약, 도장 이런 걸 아주 조심해야겠죠.
이 편인은 모친되죠. 모친과 조부가 되기 때문에 조부의 건강도 물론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왕수의 축중기토가 해자축 수국을 이루면 다 떠내려가죠. 이 신해일간, 신해일간인데 자를 얻었고 뭐 이렇게 또 축대운이 온다. 축대운은 역시 해자축이 방합이 이루어지죠. 이렇게 되면 축중기토가 타격을 가장 받는다. 여기서도 역시 편인이겠네요. 편인이 타격을 받는다. 이렇게 되고 나 역시 축중 신금도 왕수에 떠내려가죠. 다 떠내려가는 형국이니까 이 신금 역시 왕수에 떠내려가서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당연히 이제 축중 기토가 편인인데 문서라든가 땅 문서 이렇게 되는 거죠. 땅 문서 뭔가 계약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잘못돼서 다 떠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땅에 투자를 하죠. 땅에 투자를 했는데 이건 땅 문서니까 땅에 투자를 했는데 축이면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이제 무슨 묵종밭 이렇게 얘기하죠. 묵종밭. 아주 묵혀놓고 뭔가 좀 그 외진 곳에 있는 땅이죠. 축이니까 외진 곳에 있는 땅, 외진 곳에 있는 이런 땅인데 이런 땅에 투자하는 일, 또 이런 땅에다가 집을 짓거나 건물을 짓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축년이 오면, 축대운이 오면 대운이 이렇게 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해자축에 되면 축중 기토가 이 왕수에 다 쓸려 내려가죠. 축중 신금도 쓸려 내려가죠. 이렇게 되면 내가 뿌리 받고 나의 뿌리 내릴 수 있는 여기 신금이 뿌리가 있죠. 여기 뿌리가 있는데 이 뿌리도 다 쓸려 내려가게 되는 거죠. 이럴 때 이런 대운이 오면 절대로 조심해야 되는 거죠. 뭘 조심하느냐? 이런 외진 곳에 땅을 사거나 건물을 사거나 외진 곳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짓거나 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때 각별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한다는 거죠. 축이라는 것은 좀 외진데죠. 외지고 이렇게 푹 꺼진데, 외진데, 계곡가, 물가 옆에 있는 뭔가 좀 이렇게 화려하거나 미토라고 그러면 이제 뭔가 좀 화려한 땅이죠. 정화도 있고 화려한 땅이지만 이 축토는 그렇게 화려하지 않은 땅이죠. 그리고 축토는 자갈밭이니까 이런 걸 이제 묵종밭이라고 표현하죠. 오랫동안 묵혀놓던 밭, 시골에 이렇게 농사 안 짓고 오랫동안 묵혀놓던 이런 밭을 얘기하죠. 이런 밭을 과 관련된 어떤 계약이라든가 이런 거 계약, 또 여기다 사서 집을 짓거나 투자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